넌 다음부터 두 배로 간다.
이미 몇 배로 맞는 거니까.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봐. 그지, 은성아. 쟤, 쟤 너무 많이 맞지 않냐?
아, 너무 적게 맞는 것 같아요.
그치?
하는 말에 비해서.
그치, 행동에 비해서, 그치. 정말 사, 오 년 전이었으면 너는 이미, 아니, 저, 저렇게 말을 못해. 너무 맞아가지고.
여기 앞에 앉혀놓고 해요, 그냥.
그래야 될 것 같아. 이거 봐봐. 여기서 주축 길이가 팔이야. 그리고 초점이 마이너스 오하고 오야. 주축 길이가 팔이니까 여기에 사에서 끊어진다는 얘기지. 또 요, 요게 주축 길이고, 그 다음에 뭐 요렇게 된다는 얘기야. 근데, 근데 주축 길이가 팔인 쌍곡선에 접하는 거야. 그럼 이거 그냥 사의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자, 얘가 뭐니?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빼면 되잖아. 삼이지? 삼의 제곱 y제곱, 얘가 얼마? 일. 요런 거겠지. 요거 두 개만 알려줘도 요건 구할 수 있고, 얘가 바로 점근선의 방정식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고, 맞지?
음.
그냥 대입해서 판별식 치면 돼요.
그치? 여기서 있잖아. y는 x 플러스 일의 수직인 방정식이니까 x 플러스 이의 수직인 방정식이니까 기울기가 얼마니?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야. 그거 공식 쓰면 되지? y는 마이너스 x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여기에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붙여서 루트를 붙이면 돼. 그러면 있잖아. 사의 제곱 일의 제곱이니까 십육. 십육 마이너스 구. 그래서 답은 이렇게 나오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 오케이? 마이너스 x 플러스 루트 칠. 이게 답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수, 얘하고 수직인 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게 두 개 나온다. 뭐 그 뜻이. 여기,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오케이? 야, 밑에 거 풀고 있어. 놀지 마.
무슨 밑에 있어요? 이제요?
유제 십삼 번이라도.